이 방송은 짧게 한 작품에 대한 리뷰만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요약본입니다. 전체 방송에는 더 풍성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책플릭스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
아, 이제 지금 슬슬 이제 지쳐가지고 여행 가야 되는데 못 가는 상황이니까, 아, 뭘 읽으면 기분이 좋을까, 혹은 뭘 보면 기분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무 생각 없이 저도 정말 그냥 훌훌 넘기면서 재밌게 사- 사건을 따라갈 수
음,
음,
있는 소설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뭡니까?
네, 제목은 어, 종이 여자라는 소설이고요.
음. 아, 네네.
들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네.
이거 아직도 베스트셀러 평대 같은 데 있더라고요. 서점 가면은 기욤 미소라는 프랑스
어,
귀염 미소. 음.
작가가 쓴 소설입니다. 이 주인공도 베스트셀러 작가예요. 주인공이 베스트셀러 작가,
아,
음.
약간 자기의 뭔가가 반영이 돼 있겠죠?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톰 보이드라는 이름을 가진 베스트셀러 작가가 주인공이고, 이 소설이 시작되면 어, 기사나 편지 이런 게 막 나와요. 바로 이렇게 뭔가 사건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막 이런 거 보면서 그 이
음,
어.
베스트셀러 작가가 망가지는 모습을 막 보여주는 거예요.
아, 기사로.
기사로. 기사나 편지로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예. 그래서 오, 이거 뭐지?
어.
이 사람 뭐지? 이 사람 뭐지?
어,
하다가 뭐 술이나 마약에 찌들은 모습들이라거나 약간 기행을 벌이는 모습 같은 걸 보여주는데 그게 뭐랑 연관이 돼 있냐면 연인과 헤어지는 과정인 거예요. 이 연인도 되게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랑 헤어지는 과정에서 인생도 같이 망가지고 있는 거죠.
아.
쉽게 얘기하면.
아,
그래서 폐인처럼 지내요. 폐인처럼 지내는데 어느 날 술에 찌들어 자다가 집에서, 집이 되게 크겠죠. 아무래도
음,
음, 베스트셀러 작가니까?
베스트셀러 작가니까. 그래서 유리가 깨진 소리가 들리고 여자가 비명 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날도 술에 찌들어 자고 있었으니까 내가 헛걸었을 때 들은
음,
어.
음.
건가 아닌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는 거죠. 나가보니까 뭐가 있냐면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젊은 여성이 있는 거야. 자기네 집에.
왜, 왜 안, 어.
오, 그치. 딱 그 방이죠. 왜, 왜, 왜 있는, 여기 왜
<laughs> 뭐야, 뭐야?
헛,
있는 거야? 어.
아, 전날
헛것인 거야.
여기 왜 있는 거야?
밤에 술 먹고 필름이 끊겼나 보다.
<laughs> 내가 미쳤는갑다.
아니야, 그러니까 당신 뭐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새벽에 남의 집에서 뭐 하는 거야?
어.
이렇게 물어보지 않겠어요? 그래서 근데 이 여자 반응이 더 웃긴 거예요. 이 여자 반응은 너 왜 나 몰라? 이런 거죠.
어머, 어머.
나는 빌리 도넬리라는 사람이야. 자, 이게 이 사람이 이제 둘이 주인공인 거예요.
내가 낸데.
그러니까 그쵸?
어,
이 여자는 자기 이름이 빌리 도넬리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게 누구야? 라고 이제 이 남자 주인공이 당연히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니까요.
음.
이 톰이란 소설가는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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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뭐 난 그런 여자 모르는데 하다가 생각이 난 거예요.
생각났어. <laughs> 다행이다.
자기 소설 속에 나온 인물이 이름인 거예요. 헐.
아, 그건 어떻게
헐.
자,
그래서 종이
실제로 나타났지?
자, 들어보세요.
여자구나.
자, 재밌죠?
책에서 나와서.
예, 이게 상, 하지만 이거는
아,
왜 옷을, 아- 옷을 안 입었지?
판타지가 아닙니다. 더, 다 들어보세요.
판타지가 아니라고요?
<laughs> 더 들어보세요. 자, 그래서 이 톰 보이드라는 소설가가 생각을 하기 시작, 아, 빌리 도넬리라는 캐릭터는 뭐 하는 애였지? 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사람은 이제 주- 자주 나오는 조연인데, 주인공 다음으로 약간 비중인 조연인데, 이 여자는
음,
오.
시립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고, 뭐 매력적이지만 뭔가 허점이 있어가지고 연애 번번이 실패하는 약간 그 시트콤 같은 데 많이 나오는 그런 캐릭터 있잖아요.
음, 조연 캐릭터.
솔직하고 꿈이 없는 성격이에요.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만든 캐릭터가 있는데 걔가 어느 날 갑자기 내 앞에 나타나가지고 난 네가 만든 소설 속 사람이야 라고 하면 무슨 생각이 드시겠어요?
어,
아, 내가 갈 때가 됐구나.
그러겠죠. <laughs> 소설을 내가 쓰다 약간 어떻게 됐구나. 이거 정신 차리고 빨리 병원 가야겠다.
그쵸.
둘
그러겠죠.
그 문제의 원인은
중에 한 명은 미친 거지.
어, <laughs> 그렇죠.
아, 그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보통은 상대방이 미쳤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가? 아, 너무 자아성찰적이었나요?
<laughs> 그래서 뭐 사생이냐 아니면 <laughs> 정신질환이 있냐 의심을
어, 혹은 그치. 그럴 수
어,
하겠죠.
있죠. 사생, 어, 가능성 있다.
왜냐면은 막 그런 예시도 막 나와요. 실제로 작가들을 쫓아다니던 광팬들이 무슨 짓까지 했는가.
어, 어,
어, 그런 거 재밌더라고요.
아,
캐릭터에 이입해가지고.
그쵸. 그럼 집에 가라 빨리 너
음.
음.
라고 하는데 집은 네 책 속에 있다.
그 집은 책이야.
어, 소름. <laughs> 무서워요.
굉장히 진지합니다. 진지하게 주장을 해요.
어, 옷은 왜 벗고 있었는 거야?
완전 어거지 아닙니까? 그쵸. 어, 그것도 궁금하죠?
그쵸?
네.
<laughs> 완전 어거지인데 어쨌든 신랑이 막 버리고 밖으로 쫓아내기도 하고 해보지만 뭔가 그 사이에서 이, 사, 이 여자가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들어보고 뭔가 대하면 대할수록 아, 이거 진짜로 내 소설 속에서 튀어나온 캐릭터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갈 때가 됐네.
<laughs> 그쵸. 사실 정신적으로 굉장히 취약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지금?
어,
아무튼 뭐 그냥 내가 갈 때가 됐나 보다 하면 <laughs> 소설이 끝나겠지.
그렇죠. 가, 가- 가시는 거예요, 그냥.
음.
어.
점점점.
근데 이제 둘이 얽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얽히기 시작해가지고 이때부터 약간 활극이에요.
음,
뭔가 사건들이 계속 벌어지겠죠?
음.
그래서 이 빌리란 여자는 톰한테 멕시코로 가자 이래요.
어,
갑자기?
갑자기?
어,
그래서 왜 멕시코냐라고 했더니 이 톰의 옛 연인이 지금 새로운 연인과 멕시코에서 지내고 있는 거야.
어, 근데요?
그, 거길 왜 가?
그게 왜 가냐?
근데 왜?
왜 가냐? 그렇지. 네가 소설을 다 써야 내가 책 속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데 네가 시련의 아픔 때문에 소설을 못 쓰고 있으니
소설, 아, 소설 안 쓰고 있으니까.
아,
연인을 되찾고 책을 써서 나를 집에 보내줘 라고 하는 거죠.
연인을 되찾아야 소설이 써지는구나.
그러니까 들을수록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아닙니까?
들을수록 판타지가 맞는 것 같은데요?
그죠?
옷은 사줬겠죠?
어.
자, 그래서 이 어쨌든 간에 이 얘기는 진행되잖아요. 그래서 쭉쭉 끌려가는 거예요.
응. 아, 저 이미 몰입됐어.
그쵸?
어, 황당해서
네.
이 솔직하고 털털한 빌리라는 여성 캐릭터와 그리고 밑바닥을 경험한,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한 뭔가 몰락해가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로드무비 같은 게 펼쳐지는 거죠.
재밌네요.
이게 약간 제가 이
음.
어,
사연을, 이 사연에 이 작품을 소개한 이유 중에 하나인데 쭉 여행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음,
로드, 완전 로드북, 로드북이네요.
여행을 가는 건데, 그쵸. 그 과정에서 더 많은 얘기도 나누고 같이 많은 사건을 겪다 보면 약간 이제 소통을 하게 되고 교감이 생기잖아요. 이 빌리라는 캐릭터는 아까 말씀드린 건 약간 클리셰 같은 그런 게 있죠.
음.
젊은 여성인데 매력적이고 약간 덤벙대고 약간 이런 것들은 자기를 도구처럼 사용한다.
음.
소설 안에서 네가 내 캐릭터를 라든가 뭔가 계속 힘든 일을 겪게 만드는 거예요.
음.
원치 않는 성관계라거나 약간 그런 부분, 걱정이라 불안 이런 것들 겪게
아,
아,
만든 것에 대해서 막 상기시켜주면서 작가로서 약간 이 사람을 성찰하게 만들어요. 뭐 그런,
어,
어, 어, 그러게.
그런 약간, 약간, 그러니까 너무 아무 생각 없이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약간 이런 얘기들도 들어가 있는 거죠.
어,
너무 재밌다.
터치를 해줘요. 그리고 이런, 이런 얘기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썸을 탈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laughs> 둘이서?
음.
썸을 탈 수밖에 없는데 이 키스를 하려는 순간 썸 타다가 자, 빌리의 몸 상태가 이상해지더니 뭘 토해.
어, 뭘까요?
조, 종이.
근데 그게 인간의 일반적인 토사물이 아니라 잉크인 거야.
그래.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아, 그쵸.
컨셉에, 어, 이야기가 사람이 된 거잖아요.
이게 왜 종이 여자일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될 것인가? 더 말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여기서 자, 이 설정만 보시고
아,
어,
궁금해지셨죠? 보세요.
어, 오, 그렇구나.
<laughs> 네, 어떻게 될 건지 굉장히 궁금하죠? 추천하는 이유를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이 멕시코로 가는 여정이잖아요, 미국에서.
네.
때로 신나기도 하고 때로 긴장되기도 하고 때로 콩닥되기도 하는 그런 사건들의 연속이 벌어져요.
뭘 타고
근데
음,
가나요?
차 타고 가는 거지.
어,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아메리칸 셰프라거나 뭐 보통 일반적인 여행을 하는 영화들 같은 경우는 풍경도 되게 중요하고 이렇잖아요.
맞아요.
그쵸.
전 사실 이 종이여자에서는 이 이야기들을 보면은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이라는 거는 이런 풍경들만 있는 게 아니라 일련의 사건들, 낯선 공간에서
음,
그치.
벌어지는, 그쵸, 새로운 관계, 그 새로운 지역에서 벌어, 이기 때문에 내가 약간 긴장을 한다거나 혹은 더 즐겁다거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에피소드, 해프닝 이런 것들. 음.
그런 짜릿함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슬슬 넘기면서 보면서 그냥 그것도 즐기면 되는 거예요, 일종의. 그리고 사실
음,
음.
내용도 물론 이제 약간 심각해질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사실 이 설정 자체가 너무 환상적이잖아요.
말이 안 되니까.
그쵸. 그래서 뭔가 너무 비극을 기대할 필요는 없어요.
음, 음,
어, 이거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싶은 순간도 물론 있지만, 네.
그러니까 불조심, 물조심 해야겠네.
<laughs> 근데 이제 그렇게 즐겁게 볼 수 있고 단점도 물론 있어요. 왜냐면 이제 기본적으로 프랑스의 이성애자 남성 작가가 여성을 바라보는 시선이 어떨 것인가.
아,
물론 그것에 대해서 오히려 거꾸로 성찰하는 내용도 담겨 있지만 묘사라거나 이런 것들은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지 간에 이게 일종의 예술가와 뮤즈 같은 관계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약간 고정관념에 기반해서 나온
음.
음,
부분들이 있다. 근데 이런 게 불편하신 분들은 조금 보시기에 애매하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음,
감안하고 만약에 볼 수 있다면?
그쵸.
음.
그런 단점을 견딜 수 있다면 저는 약간 낭낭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이다.
음.
음.
네.
즐거울 것 같아요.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궁금해요.
너무, 너무
대체, 대체 이건 뭐야?
끝이 어떻게
독특해요.
어,
될까?
아, 개성 있다.
이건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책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어.
어, 그런 게 재밌죠.
어, 되게 컨, 참신하네요.
그래서 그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중반까지예요. 사실 초반도 아니고 중반까지 쭉 나와서 그러니까
음,
음.
그만큼 이, 이 사람들이 뭔가 같이 보낸 시간들에 대한 디테일한 사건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나오는 거고 후반이 쫙 펼쳐집니다.
음.
이제 이 뒤에 잉크, 잉크를 토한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책이, 책이 두꺼운가요?
책 두꺼워요, 생각보다.
아, 그래요?
오, 왠지 두꺼울 것 같았어.
이게 제가 깜짝 놀란 게 제가 읽었, 읽은 기억으로는 마치 문고판처럼 되게 얇은 소설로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다시 서점에 가서 보니까 엄청 두꺼운 거야.
종이를 두꺼운 걸 썼나?
그리고 아, 종이 두꺼운 거 쓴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래도 어쨌든 저희가 일반 요즘 좀 짧게 읽을 수 있는 소설도 꽤 많잖아요.
어,
그런 거의 볼륨보다는 두꺼워요.
음.
음.
두껍고 네, 시간을 그렇습니다.
시간, 더 오랜 시간을 즐겁게 보낼 수 있는.
하지만 펼치면 하루 만에 읽을 수 있는 정도 분량은 돼요.
어,
아,
네. 그리고 사실 기요미소라는 작가가 저도 이제 몇 편의 작품을 읽었었는데 클리셰 투성이의 작품들을 써요.
맞아요.
음,
네, 쓰는데 그만큼 그거는 좋게 말하면 안정적이란 얘기예요. 이야기가 어느
음.
음,
정도의 재미가 보장이 된다. 그래서 꽤 두꺼움에도 불구하고 가독성이 좋고 엔딩도 언해피하지 않습니다.
음.
아, 그게 포인트죠.
네, 중간중간에 굴곡은 있어요.
중요해요.
음.
저희가 오늘 추천하는 작품들은 언해피하면 상당히 우울할 수 있기 때문에
갑자기, 어? 그러니까 이 상황을 저희가 알기
<laughs>
네, 네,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때문에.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아니, 한번 읽어볼게요. 네,
어, 저도
아, 좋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바- 뒤에 얘기를 알고 싶, 듣고 싶지 않았어요.
네,
어,
어, 책으로 뭔가 직접 읽어보고 싶은
그렇습니다. 책으로 보세요. 음.
제가 상상한 여자가 이미 있거든요, 제
생각이 들었어.
아,
머리에.
<laughs>
진짜?
어.
나도 약간 되게 클리셰적인 어떤 여자를 떠올렸어.
과연 그럴까?
책플릭스.